그래서 그런 순간이 새로운 스텔라들이 오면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해요.
우리에겐
내가 당했을 때, 당하게 할 때 빨리 먹히는 거 아니냐고?
후배가 국기한테 와서 여우는 어떻게 울어요? 라고 물어봐 줬으면 좋겠다.
조용, 조용! 차렷! 선배는 후배님에게 아직 질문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후배한테 쓰담쓰담 당할 것.
윤희냐고?
과연 부키는 사에 언제쯤 먹힐까요?
아니, 윤희 선배한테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
차렷, 시부키 쓰리디 포케이 다시보기 십칠 시 구 분.
뭐라고 해야 되는데. 야! 아, 조졌다. 이러면 내가 촬영할 때마다 그거 가지고 와서 역으로 내가 놀림받는 거잖아.
응, 너 가망 없어. 윤희는 내
아무리 차렷이라고 해도 쓰리디 때 개초딩 차렷 생각나서 그냥 개웃김 크크.
열정샷! 일체 공구라고 부르지 마.
근데
뭔 말을 해야, 뭔 말을 해야지?
부키야, 넌 확신의 군기반장이 절대 아니야.
너 내가 만만해?
네.
저렇게 대답하면 뭐라 해?
와, 겁나 시크한데.
알았어.
생각해보셈. 처음 만나면 별거 아닌 듯이 툭 말해도 인사하고 싶어도 선배가 허락할 때까지 선배를 투명인간 취급했어야 했다고.
<laughs> 너무 어려운데 <laughs> 어떡해. 후배 입장에서 멘트를 쳐봐봐 진짜.
이기생한테 먼저 인사하고 다녔는데.
뭐라고요? 다시 말해주시겠어요?
어, 다시 말해줄게.
부키 선배님 안녕하세요. 선배 너무 귀여워요.
고마워.
선배님 저 마음에 안 들죠?
그게 무슨 소리니?
와, 선배님 정수리 냄새 맡아도 돼요?
안 돼.
선배님 저랑 친해요.
<laughs> 친해지고 싶어요.
선배님, 내가 하늘 위에.
선배 최고!
고마워? 아니.
선배 꼬리 만져도 될까요?
안 돼!
선배, 이제 그냥 다 친구 아니었어? 부키야 반갑고.
칭찬해주면 고마운데 어떡해!
선배님.
아, 이거 보지 마라!
근데 너도 윤희 선배.
이거 보고 따라하지 마라!
님 그거 뭐예요? 대박사.
아, 모르겠다.
우와, 선배 꼬리 복슬복슬.
아, 뭐 어떻게든 되겠지.
그냥 영원히 후배하자.
안 당해줄게. 아, 근데 여러분, 이 심야괴담에 이거 있잖아요.
선배 요새 뒤에서 말 많이 나와요 알아요?